아. 왔다, 왔다. 내가 재울래. 재워놨어, 여기 재워놨어! 윈스턴 가자. 안녕. <laughs>
새로운 도전?
음.
어, 똑같아. 누구야, 방금? 방금 정크랫이랑 똑같은 사람 있었는데? 누구지?
뭐가?
어, 하는 거 똑같은데, 이거.
그건 안 돼. <laughs> 그게 똑같았어?
아까 볼 때막 성대모사, 어, 개 똑같았는데, 방금.
아니야, 그게, 아닌데? 지금 마시는 게 맛있어서 음미한 건데.
그래? 나도 올라간다.
나 이거 못 재워? 수면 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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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궁 쓸 때 날라갔어.
2층에 하나.
윈스턴이 궁 써가지고. 아, 재울 건데! 이.
네?
어? 어?
미스터님 힐 안 돼. 나이스.
아, 갑자기? 송하나 1인공이라니 잔인하군.
바로 2인공.
아니야, 1인공.
분명히 1인공
<laughs> 안 믿어져. <laughs>
아, 2인공 했다고요. 2인공이에요.
아니, 안 봤어요.
이성이 얼마나 좋은.
아니, 성하나밖에 안 봤어요.
나 간다!
인스타 2층?
잘가.
나 다시 위로 간다!
야, 안 돼! 어, 맨날 어린 게 말로만, 이것만 고맙다고 그래. 말로는 안 하고.
뭐가, 뭐가, 뭐가?
어?
그럼 이걸로 하죠.
맥클리 재웠어!
뭘로 해요, 그럼?
말로 해야지. 마이크 쓰는데. 아까 누가 21살이라 그랬는데?
2층?
저요?
어, 아까 한대엄이, 그니까 아까 한대엄이 21살이냐 물어봤잖아.
아니, 제가 21살인데.
아니, <laughs> 그니까. 목소리만 듣고 21살이라 그랬잖아.
아,
그니까 칭찬했잖아, 아까.
그건 아닌데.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맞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여기 윈디 같이 물러가지고.
아, 나 공포 캔슬!
아이, 바보! 어!
석양?
어,
보완해줘.
미스터 재웠어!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아이!
<laughs> 몇 개 없어.
어떤 솔저가 꼈어요? <laughs>
저 솔저가 깨웠어요.
어떤 솔저가 꼈어?
네.
뭐야? 갑자기 벌썼어? 뭐지?
이게, 이게?
뭐지? 아, 둘 잡았네.
여기 트레자! 트레자! 트레자!
아!
어쩌면 호그? 우리 하마, 우리 하마, 하마, 우리 하마.
<laughs> 난 오하마다! 트레 또 자야지. 트레 또 자! 트레 또 자! 하나, 둘, 셋. 네, 나이스.
나이스. 오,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얼른 가! 나 안 갔어! 내가 한 거 아니여! <laughs> 내가 한 거 아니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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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laughs>
아, 가는 중, 가는 중. 기다려, 기다려.
무슨 일이야? 뒤에 무슨 일이야? 이렇게 빠졌다. 지었어! 깨웠냐? <laughs> 아! 트레 좀 잡아주세요. 트레 또 자! 안 자네. 우리 원일이당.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잘가, 캐롭장.
살아있다.
여기 팔 잔다! 잔다, 잔다! <laughs> 개재밌네.
아, 맞는.
뭐야 이거.
아, 안 먹어. <laughs> 멀리도 가시네. 뒤에 루시오 잔다! <laughs>
나이스. 아,
왼쪽에 트레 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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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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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왼쪽에 트레.
Thank you.
<laughs> 호그 보자, 호그. 1벤. 아, 오리사가 땡겨서 no 1벤.
아, 컷, 컷, 컷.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다음 사람.
<laughs>
당연하죠.
안아 드릴까요? 저 아나 중인데요.
아, 제발, 제발.
어, 힐 밴. 잡을 수가 없다.
트레 또 자! 트레, 트레, 캐노비 왼쪽! 캐노비 왼쪽!
둘,
아잉.
죄송, 죄송.
아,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잡았어, 잡았어.
어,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파라이킹?
오른쪽 파라돌아, 오른쪽.
오른쪽 파라.
파라이킹, 파라이킹 떨어진다. 땅으로 떨어진다.
비트! 네, 환상, 환상, 환상!
아, 밀지마, 제발.
안 죽었지롱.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잔다. 안 돼! 호그 1벤 해놨어. 됐어. 호그 재울게. 아, 못 재웠다?
나이스.
아, 못 재웠는데.
아나! 아니, 겐지, 겐지!
<laughs>
와, 겐지, 겐지! 나이스, 나이스!
못 재웠는데.
하나 먼저.
호구 해킹.
야. 이거 왼쪽.
호그 못 재웠다. 왼쪽. 해킹 풀렸어. 뒷라인 힐 밴. 뽕받을 윈스턴 말하시오.
자리야, 오른쪽.
뽕받을 윈스턴 말을 하시오.
오른쪽에.
<laughs> 존바탱.
나이스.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
아, 살렸다. 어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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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내 건데.
나이스.
냅시다.
환상님, 우리 둘만 불 안 타요. 어떡하죠? 쑥스럽네.
어,
<laughs>
나는 아나님 불 안 탈까봐 일부러 안 타고 있어, 나는.
아, 뻥치네!
오, 뻥치고 있네. <laughs>
<laughs>
나 힐 줄 수 있나?
아니?
감사합니다.
응, 가능, 가능.
아니라 했다, 가능이라 했다, 누구야?
<laughs>
환상, 잠깐, 환상, 잠깐. 오케이.
아, 메이, 메이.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나이스.
아,
아, 윈스턴 컷인가?
나이스.
아, 누가 또 밀었다! <laughs> 윈스턴 또 밀었지! <laughs> 모두 밀면 범인은 윈스턴일세.
우리 윈스턴이 잘 던지네.
아야!
오.
EMP 다 맞았다.
아, 아깝다.
1벤!
루슈 빼고 다 맞았다. 쏘리.
힐 줬어, 캐녹.
자리야 해킹, 자리야 해킹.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잠깐만! 어떤 윈스턴이 끼었쩡!
또, 뛴다. 내가 죽였어,
<laughs>
아, 나 잠시만.
죽였어.
너무
아, 윈스턴 너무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리퍼, 리퍼, 거점?
나이스.
겐지, 겐지.
못 들어.
잘 묶었더라.
나 힘들어 보여서 해킹까지 해줬어요.
개불쌍하다.
봤을 거.
아!
가자!
짜짜하.
<laughs> 뭐야, 아나 졸라 시크해.
하나 자요, 가운데서.
<laughs> 아, 누텔라. 실망.
마가린 아니야?
아, 마가리 나와. 무릎 꿇어, 빨리. <laughs> 손들어. <laughs>
아, 환상님.
네?
아, 환상님 왜 그랬어요?
환상님, 아,
위도, 위도. 아, 못 살리네.
이미트 개똥 같은.
우리 원일이에요.
맞아요.
아니야, 원일 아니야.
<laughs>
우리 환희님 힐. 납다.
위도우 정면 화물 뒤에 있어. 왜 자리야 잤나? 아, 오리사 에. 잡았다.
아우, 2층 위도.
잡을 수 있으니까 빼온 거지.
아,
난 숨어있어. 어! 안 숨어있다. 어떻게 알았지?
몸이 조금 크나 보네.
아!
겐지 개피!
아! 내 옷이 너무 길어. <laughs> 옷이 들켰어.
어, 나이스. 뭐야, 뭐야.
위도우 재웠어.
위도 2층.
하긴.
아!
아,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위도우 한 대. 나 수면 없는데.
길로 다 설 준비하고 왔습니다.
재웠어! 하나, 둘, 셋. 그렇지.
나이스.
남았어.
<laughs> 드리블.
정말 좋아.
<laughs>
아, 우리 서로 묶었네요.
윈스턴 안 잔다.
아, 뒤에
아,
아이고, 아.
저기, 아나 개피.
2층, 2층, 2층 위도.
아, 하긴, 하긴. 하긴, 하긴.
아, 지지배가 더 때려요!
선수 겁나 찌질이 당하고.
와!
아이고.
<laughs> 씨. 아, 끈질겨.
놀래라, 와, 씨.
<laughs>
<laughs>
어, 이 자식이!
어, 뭐야, 없어졌어.
이 자식이. 너 이 자식이. 어, 잠깐만. 너 너무 치사한데? 안 돼! 아, 힐 주고 싶은데 드리블 당한 중이라.
나 나갔어.
가쉴?
아이고.
가쉴? 가쉴?
제가
아, 근데 이거 되나?
가도 될 것 같아.
나이스.
자리야, 우리 자리야 힐 밴.
무슨 필요?
실베 풀림, 풀림.
어, 셋 잡았다.
오른쪽 방에 뭐 있어?
나이스, 완파. 솔저, 솔저.
어? 아, 심해 쪽에 뭐 있던데? 어, 거기, 맥크리 쪽.
겐지 빠졌다. 뒤에 겐지, 우리 뒤에 겐지.
겐지 개핀데?
다리야 좀만 더 빼. 오케이.
어디 갔어, 겐지?
뭐야, 왜 다 뺐네?
아!
뒤에 뭐 있어요?
내가 놀고 있어, 겐지랑.
말뚝딜.
겐지 개피. 개피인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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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들,
어디
별거 없네,
바보들.
가느냐.
별거 없네, 별거 없네.
인정, 인정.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리 나가?
재미없네.